이 회사에는 규칙이 없는 것 같습니다. 회의에서는 자율적으로 하라더니 결과가 나오면 왜 이렇게 했냐고 묻습니다. 오늘은 기준 없는 조직에서 사람이 왜 점점 불안해지는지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규칙이 없는 조직의 문제는 혼란이 아닙니다. 사람이 계속 틀린 사람이 된다는 것. 기준은 없고 결과만 놓고 판단하고 책임은 개인에게 남습니다. 이런 조직에서 가장 위험한 말은 알아서 하겠습니다. 입니다. 기준이 없다면 확인하고 기록하고 남기세요. 그건 방어가 아니라 자기 보존입니다. 중요한 건 이것입니다. 기준 없는 곳에서 흔들리는 나를 무능하다고 판단하지 않는 것. 이 불안은 환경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습니다. 정의란 같은 상황에 같은 기준을 적용하는 것이다. 오늘의 지혜. 규칙이 없는 조직에서 나까지 흐트러질 필요는 없다.